안녕하세요. 유튜브 깅꼬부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부부는 이천이 년 오월에 남편의 퇴직을 시작으로 작년에는 저도 일을 그만두면서 남들보다 조금은 이른 은퇴 생활을 하고 있는 육십구 년과 칠십오 년생 중년 부부입니다. 남편과는 대학교 선후배 사이로 대학교 다닐 때 연애를 하고 이후 바로 결혼해서 같이 유학을 다녀온 결혼 이십팔 년 차 부부예요. 저희는 남들보다 한 십 년 정도 빠른 은퇴 생활을 하게 돼서 좋아하는 골프와 여행을 섞어서 마음껏 하고 다니고 있는 상황인데요. 벌써 그렇게 여행을 다닌 지 삼 년 차입니다. 지난 이 년간 골프와 여행 두 개 다를 충족할 수 있는 여행 경비가 저렴하게 들 수 있는 곳들 위주로 여행을 해봤는데요. 한국의 날씨가 좋아서 골프치기 좋은 봄, 가을에는 일본이 좋고 한국에서 골프를 치기 좀 어려운 계절인 여름과 겨울에는 태국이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경우 단기 여행일 때 가성비가 넘쳤고 태국의 경우는 장기 여행일 때 가성비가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그렇게 가성비 있게 여행을 하려면 여러 가지 조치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현재 저희 부부는 한국의 추운 겨울을 피해 치앙마이로 두 달 살기로 왔습니다. 올해로 치앙마이에서 겨울을 보내는 거는 세 번째네요. 십이월과 일월의 치앙마이는 최저기온이 약 십육 도, 낮에는 이십팔 도 안팎으로 골프를 즐기기 매우 좋은 날씨예요. 그래서일까요? 매년 겨울 성수기가 되면 치앙마이의 골프장 그린피가 많이 오르고는 하는데 이번 연도는 정말 역대급으로 올랐더라고요. 사실 저희는 이 년 전 처음 치앙마이에 왔을 때 아니 태국 골프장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 하고 다시는 안 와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태국 오 년짜리 운전면허증이 있으면 현지인 레지던트 가격으로 골프를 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치앙마이 여행의 가장 큰 목적은 작년 겨울에 만들었던 태국 운전면허증 이 년짜리를 오 년짜리 운전면허증으로 갱신하는 것입니다. 사실 여행을 하기 전에 원화 가치가 너무 떨어지고 바트가 너무 많이 올라서 아니 이거 여행을 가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하며 잠시 고민을 했지만 저희가 이번 여름 여행 때 이미 숙소며 비행기편 그리고 렌트카까지 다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와서 여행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어, 치앙마이에 도착해서 크리스마스와 새해를 모두 치앙마이에서 맞이했는데요. 바트가 많이 올라서 예전과 같이 저렴한 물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생활 물가는 한국보다 저렴하기는 합니다. 쇼핑을 안 한다면 치앙마이에서 먹고 사는 거는 그렇게 큰 돈이 드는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골프 비용은 예전보다 꽤 많이 인상이 돼서 저희는 이번에는 골프장은 좀 적게 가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럼 저희 부부와 함께하는 치앙마이 두 달 살이 함께 하시겠어요? Let's go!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 치앙마이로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줄을 굉장히 많이 섰어요. 치앙마이인지 아니면 또 다른 곳인지. 어, 저희는 일곱 시 십 분 비행기인데 지금 세 시간 전에 공항으로 왔고요. 짐은 지금 이렇게 캐리어 큰 거 세 개, 핸드, 핸드 캐리어, 골프백 두 개. 지금 여기 수화물 보내는 거 줄을 지금 사십 분이나 섰어요. 어, 지금 저희는 제주항공에서 골프 멤버십을 샀거든요. 그래서 아, 일 인당 이십오 킬로그램씩 더 추가 수화물을 보낼 수 있어서 지금 이렇게 대기해가지고 수화물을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인천공항에 대기줄이 엄청 많네요. 어, 환율 올라가지고 여행 못 간다 그러는데 다들 여행 엄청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동남아로 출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국 분들 말고 동남아 사람들. 네, 공항에 사람이 미어 터집니다, 지금. 짐 다 붙이고 지금 다섯 시예요. 어, 거의 한 시간 걸려서 짐을 붙이고 지금 다섯 시에 출국장으로 들어갑니다. 아, 이제 출발합니다. 지금 한국 시간으로 열두 시가 조금 안 되는데, 어, 저희는 지금 짐을 찾고 있습니다. 골프 여행 오신 분들이 그래도 꽤 있네요. 예전처럼 많지는 않지만. 삼백 바트라고? 어, 삼백 바트라고? 이만큼 가는 게? 어, 편하다. 삼백 바트. 어, 렌트를 추가 요금 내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택시 불러서 그냥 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늦게 렌트하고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돈 더 주고 그랬어야 되거든요. 어, 택시 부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여기 뒤에 타. 열두 시 반. 콘도에 도착했습니다. 다다다다다. 잘 도착했습니다. 몇 달 만에 온 거지, 우리?
구, 십, 십일, 십이.
지금 집에 온 것 같아요, 꼭.
우리 사 개월 만에 왔어.
어, 사 개월 만에 왔더니 여기 집에 온 것 같이 막 이렇게 너무 익숙해요. <laughs> 아, 이번에는 겨울 동안 두 달을 보낼 예정입니다. 되게 시원하네, 그치? 좀 쌀쌀한 것 같아.
지금은?
어, 지금 여긴 들어오니까 조금 더운 것 같아서 지금 에어컨을 켰습니다. 아, 그리고 그때랑 다르게 그 시트를 바꿨네요. 제가 이번에는 시트를 좀 갖고 왔어요. 왜냐면 여기에 뭐라 그래야 되나, 이런 게 천이 너무 후졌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이런 거 갖고 왔어요. 이게 이제 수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몸에 닿는 거다 보니까 쓰다 보니까 너무 불편해가지고 지금 밑에 까는 거랑 이불이랑 조금 이번에는 좀 갖고 와봤습니다. Good morning. 저희는 치앙마이에 잘 도착했고요. 어제 새벽에 도착해서 자느라 정신이 없었고, 어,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좀 넘었는데 어제는 택시를 타고, 음, 아파트로 갔고 지금 렌트를 하러 공항에 다시 왔어요. 어, 날씨는 되게 좋아요. 덥지도 않고, 어, 딱 건기 그 날씨인 것 같아요. 지금 공항에서 렌트카를 인수해서, 어, 다시 집으로 갈 거예요. 여기는 공항 풍경입니다. 흔한 응, 사람이 많네. 드라이브 카 렌터카. 저희는 여기서 차를 렌트했습니다. 이번 치앙마이 여행은 트립닷컴을 통해 렌트카를 예약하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겨울과 여름은 남편이 구글로 찾아낸 현지 업체에서 한 달에 팔십만 원꼴로 렌트카를 빌렸었는데 이번에는 트립닷컴을 통해 한 달에 칠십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으로 예약을 할 수 있어서 이번에는 현지 업체와 트립닷컴의 가격을 비교하다 트립닷컴에서 예약을 하면 총 이십만 원 정도가 저렴해서 이번에는 트립닷컴을 이용해 렌트카를 빌렸습니다. 차 빌리는 게 벌써 끝났어요. 어. 차가 새 차 같아요, 뭐. 그치? 완전 새 차네. 어. 근데 이거는 내비게이션이 없네. 어?
이천 킬로미터 뛰었다고?
이천 킬로미터 뛰었다고? 아주 새 차네. 주차비로 삼십 바트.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어, 그냥 오를 오십 원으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 바트. 뭐 삼십 바트 이러면은 뭐 천오백 원. 어, 그냥 약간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것 같아. 그냥 오, 거의 오, 오십 원이라고 계산을 해야 되겠다, 그치? 많이 올랐네요, 바트가. 어. 주차비로 천오백 원 냈습니다. 날씨는 겁나 좋다. 시원하다. 해 뜨니까 좀 더워졌네. 근데 그때 그 비수기 때 왔을 때랑은 또 다르다. 되게 좋은 차를 빌린 것 같아요. 남편이 차 좋대요.
네, 아니.
아, 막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기다리지도 못하고. 어때? 그리워했던 맛이야? <laughs> 이게 얼마야? 구십? 구십 바트?
구십. 아까 육십오.
음. 음. 고기가 많이 익었네.
What do you mean? Let's go in there, go take a look.
어디서
먹어, 먹어도 돼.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냥 손이 그냥.
배고파요.
어. 음.
음.
여기 만두가 진짜 맛있지. 여기는 만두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솔직히 나는 면보단 만두. 음.
음.
어, 맛있어. 이게 무슨 꽃이냐? 저번에 왔을 때는 못 보던 꽃인데 예쁘게 폈네요. 오전 중에 뭐 급하게 렌트하고 그리고 아파트에 그 렌트카 등록하고 뭐 피곤해가지고 한숨 잤어요. 그리고 지금 걸어서 센트럴 페스티벌에 가가지고 유심칩 해가지고 이제 핸드폰 개통을 하려는데 남편은 저번에 가져왔던 그 유심칩이 되지 지금.
됩니다.
어, 내 거 왜 잊어버렸지? 내 거는?
I don't know.
어, 전 없어가지고 새로 사든지 뭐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거 하고, 네, 골프장 가나 우리? 연습장 가나?
연습장 가야지. 내일부터는 좀 치려면.
피, 어, 어디 연습장 갈 건데? 란나?
어디로 갈까? 피만틱 가도 되고, 아니면 뭐 란나로 가든지.
어디가 가까워? 아, 근데 라, 아, 근데 란나는 좀 거긴 햇볕 들어와.
비슷해.
늦게 들어오면, 늦게 가면.
그렇지.
어, 공 날아가는 게 안 보여.
연습하기에는 피만틱이 좋지.
어, 피마팁이 좀 나. 피마팁 가서 거기서 저녁도 그쪽에서 먹고 오는 게 낫겠다. 그 핸드폰이 빨리 돼야 되는데 저번에 왔을 때 시간이 많이 걸렸단 말이야.
사람이 많아서 그렇지. 하는 건 금방 해.
어, 그러니까. 어, 오랜만에 센트럴 페스티벌에 가봅니다. 센트럴 치앙마이는 지금 맨날 이런 분위기였는데 크리스마스 때 되니까 더, 더 블링 블링하네. 크리스마스 분위기네요. 사람이 좀 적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 사람은 안 보여요. 한국 사람 별로 안 보이고 중국 사람들 그리고 외국 사람들 좀 보이는데 예전보다 사람 좀 덜한 것 같네. 일단 어, 하나 사게. 어, 아보카도 스무디를 샀어요. 어, 지금은 이제 환율이 오십 바트로 하면은 삼천오백 원입니다. 어, 맛있어요?
음.
응, 맛있어요?
이런 게 좋아요. 과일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laughs> 그니까 열대과일.
공항에서 봤던 한국 분들은 다 리조트 같은 데 들어가셨나 봐요. 여기 센트럴 페스티벌 오니까 한국 사람 한 명도 없어 진짜. 어, 지금 다 외국, 외국 사람밖에 없고 한국 사람들이 지금 꽃배기도 안 보입니다. 에이아이에스에 왔습니다. 아, 여기는 언제나 사람이 많아요. 음. 오, 대박. 오, 이건 됐어. 저녁 먹기 전에 그냥 간단하게 국수랑 지금 돼지고기랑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이거 맛있어? 어묵국수지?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너무 많이 사지마. 무왕마이가 더 싸, 여기보다.
음, 그러니까.
어, 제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이거. 이거 맛있잖아. 과일을 샀습니다.
집들이만.
비수기 때 와서 이 땡모 수박을 먹어보니까 좀 약간 수분이 많아가지고 밍밍했거든요. 땡모는 겨울에 와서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아. 팩 하나에 칠십구 바트니까 어, 그냥 한 통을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센트럴 페스티벌에 있는 바게트가 아주 맛있어요. 삼십 바트나 하는데 음, 천오백 원이에요.
음.
하나에 천오백 원씩이네. 상 봤어요. 내일 아침에 먹을 거랑 팔백삼십이 바트.
음.
새콤새콤하지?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좋아하네. 너무 단 거보다 괜찮다.
음.
먹고 싶었어. 내가 근데 엉망진창으로 잘랐다 내가. 음.
그러니까 좀
<laughs> 음! 잡고 잡고 뜯어. 음. 저희는 지금 세일 상품 사려고 지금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묶어놨어요. 역시 아까는 하나씩 사놨거든요. 수박 있어? 수박? 수박 사자. 이거 잭프루트하고 수박하고 이게 뭐 구십, 이게 얼마야 지금?
구십구야?
구십구야 다. 수박.
아, 구십구.
응. 지금 세일 이렇게 이 시간에 오니까 세일을 많이 합니다.
응.
이거 수박 얼마지? 이거 수박을 사고 싶은데. 응.
아니, 뭐 비닐봉지 씌워주겠지 뭐.
비닐봉지 없어. 좀 전에 지금 센트럴 페스티벌에 가서 다시 그 과일을 샀어요. 아까는 이렇게 하나씩 팔던 거를 지금 가니까 끝날 시간에 가니까 이렇게 두 개씩 묶어가지고 반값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jackfruit 하나 사고 지금 용과가 인기가 없나 봐요. 용, 용과, <clears throat> 용과가 거의 다 들어있어요. 이거는 뭐지? 구아바인가? 이거 하나는 구아바, 이거는 망고. 이게 약간 덜 익은 망고야 이거. <clears throat> 음, 잘 됐어. 망고 스틱. 어. 되게 저렴하게 샀습니다. 이렇게 센트럴 페스티벌에서 저렴하게 세일할 때 사가지고 먹는 게 제일 싼 것 같아.
음.
음,
수박이 달게 무지개 다 했습니다.
음, 엄청 달아.
수박이 맛이 많이 다르다. 우기 때는 시금 탈탈했는데 엄청 달고 맛있네.
음.
저장해놨지요. 딱딱한 것들이 맛있는 것 같아요. 수분이 이렇게. 음. 어, 이만한 거 두 개 샀거든요. 근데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이만한 거 두 개에 이백 바트. 이백 바트면 얼마라고? 만 원? 만 원 조금 안 되는 거지.
이백 바트면 만 원 안 되지?
그러니까 만 원. 이거 너무 비싼 거야.
팔천 원? 팔천 원.
이거 너무 비싼 거야. 무슨 팔천 원이야. 지금 팔십사인데. 만 원이라고 봐야 돼 그냥. 마트에서 이렇게 타임 세일 해가지고 사니까 이게 훨씬 더 저렴해요. 음. 센트럴 페스티벌에 살면은 음, 이렇게 이런 거를 조금 음, 이용해서 저렴하게 과일을 사 먹던지 해야지. 다 무앙마이를 자주 가기는 것도 해보니까 또 쉽지가 않고,
음,
가길 가려면 가는데 또 너무 많이 사놓고 그러게 그러니까 타임세일에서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치앙마이에서 크리스마스 이브 날 아침입니다. 남편이 오늘도 바게트 샌드위치를 해줬고요. 저는 디카페인으로 만든 카페 라떼, 남편은 아메리카노, 그리고 어제 산 용과, 그리고 이건 잭프루트 수박입니다. 잭프루트 엄청 맛있어요. 음, 이게 이건 또 냄새가 나는 게 흠이에요. 음, 용과는 콜레스테롤에 되게 좋대요. 엘디엘 수치를 낮춰준다고 그래가지고 음, 아, 여기 여행 오면 자주 먹어요. 저희 방 풍경이에요. 한 두 달 정도 있어 보니까 어, 이렇게 몸에 닿는 그런 그 시트가 너무 거칠거칠하고 안 좋아가지고 막 너무 간지럽고 그래서 요번에, 요번 여행에서는 이렇게, 어, 천을 갖고 와가지고 어, 이렇게 좀 덮어왔어요. 그랬더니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잠자리도 훨씬 더 편안하고 음, 이 정도는 좀 갖고 다닐 만한 것 같아요. 여행에서. 그렇게 무게도 크지 않았고, 그치? Good morning. <laughs> 너무 세수도 안 하고.
굿모닝입니다.
<laughs>
일어나자마자 아침 먹고 있습니다.
아, 저희 아침 먹어요. 여기 한국, 한국도 그렇고 뭐 전 세계적으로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해피 크리스마스입니다. 해피 크리스마스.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오늘 지진우님하고 열두 시에 가사 네거시에서 어, 치앙마이 첫 라운드가 있어요. 지금 문자 오신 거 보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엄청 만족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아직까지는 오전에는 새벽에도 그렇고 오전까지는 그래도 시원합니다. 저녁에는 좀 춥다 할 정도로 조금 그래도 도톰한 이불을 덮고 자거든요. 어, 날씨는 아주 좋고요. 낮에는 물론 이제 좀 덥습니다. 해가 많이 나니까.
음.
낮에는 좀 더운 것 같아요, 확실히. 음. 이렇게 더울 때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안 나요. 음. 여기 거리에는 되게 그래도 휘황찬란하게 크리스마스 장식이 되어 있고,
도 봤지만 작년에도 저희가 이제 크리스마스 때 있었잖아요.
여기 앉아서 치앙마이에
<clears throat> 그냥 여긴 안 있었는데, 어, 우돈 다니 있었지.
우동탄이 있었나? 음.
근데 어쨌든 이렇게 밤새 좀 약간 늦게까지 공연이나 뭐 이런 걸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저께도 그 센트럴 치앙마이 가니까는 애들 데리고 이제 뭐 크리스마스 복장 입혀놓고 뭐 행사를 하더라고요.
음. 원래는, 원래 계획은 골프장에 가서 연습을 좀 하고 오늘 라운드를 하는 거였는데, 음, 망했어요. <laughs> 연습 못했어. 연습 못해서 오늘 가서 조금 아이언 좀 잘 맞게 연습 조금 하고 좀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모르겠다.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
<laughs>
뭐 <clears throat> 점수에 연연하십니까?
그죠? 음, 점수 연연이 아니라 공이 안 맞으면 힘드니까 그렇지.
뭐,
자기는 공을 잘 맞추니까 그런 생각이 안 들지. 나는 공이 안 맞으니까 그게 힘든 거야.
아, 이제 골프는 공이 잘 맞아도 중요한 거는 방향이 중요하니까.
음. 아, 근데 나는 공이 안 맞을 때 진짜 스트레스, 그게 스트레스야. 음. 진짜 오늘?
그래서 사람들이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하려고 한다는 의미는 그런 거야.
음.
음, 음.
잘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공은 그래도 맞춰야 될 거야.
점수도 점수지만
아니야. 공은 공이 안 맞으면 그게 힘들다고. 음, 하여튼 오늘 라운드 잘하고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브 되시길 바랄게요.
네.
안녕.
연말 새해는 또 인사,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추잡하게 인사해. <laughs>